안녕하세요, 랜선제자입니다. 요즘 정말 핫한 백종원 선생님의 초간단 김치찌개를 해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재료는 김치 150g, 돼지고기 150g, 고춧가루 3큰술, 국간장 1큰술, 다진 마늘 2큰술, 새우젓 1큰술, 홍고추, 청양고추, 대파, 쌀뜨물 2컵이 들어갑니다. 팬에 돼지고기를 생으로 넣습니다. 볶아서 넣고 싶었는데 생으로 그냥 넣는 거래요. 쌀뜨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끓여올게요. 채소 손질하겠습니다. 대파를 쫑쫑 썰어줍니다. 홍고추와 청양고추도 썰어줘야겠죠. 두껍게 썰어줍니다. 홍고추와 청양고추는 데코를 위해 조금 남겨둘게요. 어느새 고기가 팔팔 끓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둥둥 떠다니는 그것을 떠주세요. 고기가 팔팔 끓어서 육수를 전부 뱉어낼 때까지 끓여줍니다. 육수를 충분히 뱉어낸 것 같으면 김치를 넣어줍니다. 잘 섞어줄게요. 양념을 넣겠습니다. 다진 마늘, 새우젓, 국간장, 고춧가루를 넣어줍니다. 한번 섞어주고요. 홍고추, 청양고추 다 넣었으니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아, 맞다! 김치찌개 끓이고 있었지? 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끓여줍니다. 아, 맞다! 김치찌개 끓이고 있었지? 대파를 넣어줍니다. 재료를 잘 섞어줄게요. 너무 끓였는지 국물이 없네요. 물을 한 컵 정도 더 넣어줄게요. 중불로 바꾸고 조금 더 끓이면 완성이에요. 잊어버리고 정말 푹 끓이라고 하셔서 푹 끓였는데 다 태울 뻔했네요. 잊은 듯 푹 끓이는 거지 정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초간단 김치찌개 완성입니다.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